지금 내 가장 좋아하는 요리들을 다 그려볼 거야. 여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이상한데? 누구야? 우와, 얘들아, 너희 누구니? 좋아, 너희는 내 요리 챌린지에 참가했어. 나를 위해 칵테일을 만들어줘. 아니구나. 뭐로 할까? 햄버거. 맞아, 좋은 생각이야. 시작해봐. 안녕 얘들아, 나는 피비야. 내 안에는 루비의 힘이 들어있어. 지금 바로 햄버거를 만들 거야. 먼저 빵부터. 밀가루 필요하고 가운데 움푹 파고 여기에 달걀을 많이 넣고 반죽을 해줄 거야. 됐어. 이제 반죽을 색칠해야 해. 반죽이 아주 잘 됐네. 잘 칠했어. 빨간색 색소를 넣고 섞자. 아주 예쁜 반죽이 완성될 거야. 반죽이 빨갛게 됐어. 완벽해. 이제 요리해야 해. 토치로 빵을 구울게. 오, 화력이 괜찮은데? 길게 반으로 잘라 햄버거를 조립해. 빵이 다 구워졌어. 완벽해. 잘 잘라졌어. 이제 겨자 소스 뿌려주고, 그 다음은 케첩, 그 다음은 양상추, 토마토, 치즈 올려주고, 베이컨도 빠지면 안 되지. 이 냄새 뭐지? 브리트니는 뭘 만들고 있지? 우와, 패티네. 맛있어 보인다. 나는 멋진 패티를 만들었어. 나는 브리트니야. 내 안에는 다이아몬드 마법이 있지. 잡는다. 하나 잡았고 두 번째는 엇! 고마워, 브리트니. 내 햄버거 완성됐어. 빵 덮고 원형틀 사용. 빵 가운데 동그란 모양을 뚫고 치즈 조각을 넣지. 이제 치즈를 녹여야 해. 토치 한번 사용해볼게. 완벽하다. 냄새가 진짜 고소한데? 최고야. 나는 세일러야. 내 안에는 에메랄드 마법이 있어. 마시멜로 필요해. 빵 위에 올리고 그 다음은 생크림, 그리고 마카롱, 또 젤리, 그 다음은 빵으로 덮기. 완성이야. 이제 제일 맛있는 초록색 탄산음료 차례. 마운틴 듀를 만들어보자. 최고야. 초록색이 환상적이네. 시식해볼까? 아니야, 컵에 따라줄게. 끝까지 채워지지가 않아. 그럼 코코넛 조각이 들어간 주스를 추가할게. 됐다.
이 위에 햄버거 올리고 빨대 꽂아서 완성. 브리트니 서둘러야겠어. 맞아요. 너희 말이 맞아. 나도 아이디어가 있다고. 햄버거를 다이아몬드로 장식할 거야. 확실히 더 맛있어 보이겠지? 셰프, 드셔보세요. 와우, 기꺼이 뭐가 준비했나요? 멋지게 보이네요. 파란색 햄버거부터 시작해볼까요? 시식 차례. 어디 한 입? 맛이 끝내주네요. 클래식 햄버거가 잘 나왔네요. 그럼 다음 차례 빨간색은 어떨까요? 반으로 잘라볼게요. 와우, 안에 치즈가 가득 있군요. 치즈가 정말 멋지게 녹아내리고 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 치즈의 풍부한 맛이 끝내주는군요. 정말 맛있습니다. 오, 끝내줘요. 이제 남은 건 뭐지? 이 햄버거와 칵테일이네. 어디 한번 먹어볼까? 칵테일 나쁘지 않아요. 햄버거는? 오, 정말 달콤하군요. 에너지가 솟는 것 같아요. 정말 흥미롭네요. 이런 건 예상 못했어요. 정말 마음에 드는군요. 그럼 셰일라와 비비가 이겼습니다. 잘하셨어요? 얘들아, 너희 정말 잘했다. 나 진짜 기뻐. 근데 이제 좀 놓아줄래? 오, 찾았습니다. 나에게 국수를 만들어주세요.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기다릴게요. 지금 바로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볼게. 좋아, 국수에 부어주고. 최고야. 이제 섞기만 하면 돼. 브리트니, 너는 뭐 만들어? 아직 아이디어가 없어. 뭘 만들까? 이 국수는 별로야. 나는 차라리 파란 후바바불로 국수를 만들 거야. 클수록 좋지. 오, 환상적인데? 끊어서 국수면을 만들어주고 여기에 넣을게. 가득 넣고 생크림으로 장식하고 사탕도 뿌려줄게. 완성이야. 와, 브리트니 멋지다. 나는 국수에 초콜릿을 넣기로 했어. 초콜릿을 잘라서 듬뿍 넣어주고. 좋아. 근데 그냥 초콜릿이 아니라 두바이 초콜릿이야. 안에는 맛있는 피스타치오 크림이 가득 들어있지. 국수에 넣어주자.
완성. 어이, 왜 이래? 이건 내 초콜릿인데. 셰프 브리트니가 다 먹기 전에 어서 드셔보실래요? 물론이죠. 너희 아이디어가 뭐야? 어디 한번 볼까? 다 맛있어 보이네. 빨간 국수부터 시작해보자. 어디 한 입 먹어볼게. 토마토 향이 나는구나. 맛있다. 클래식한 국수야. 그 다음은 뭐가 있지? 와우, 이건 껌으로 만든 달콤한 국수 아니야? 정말 창의적이군. 오, 풍선도 불어주고 정말 재밌어. 그 다음은 뭐지? 초록색 국수네. 어디 한번 먹어볼까? 끝내주게 맛있는데 피스타치오 맛이야. 마음에 들어. 근데 누구를 이겼다고 해야 할까? 다들 승리야. 정말 잘했어. 이번 미션은 모두 다 승리야. 모든 국수가 맛있었어. 고마워. 자, 이번엔 젤리를 만들어주겠니? 시작해줘. 좋아. 뭘 만들지 이미 난 정했다고. 루비를 좀 만들어보자. 멋지지? 루비로 멋진 딸기를 만들 수 있어. 완성. 완벽해. 블렌더에 딸기를 넣고 갈아줄게. 잘 갈리네. 딸기 스무디가 곧 완성될 거야. 와, 최고다. 피비가 바쁘니까 나는 내 젤리를 만들기 시작할게. 에메랄드를 조금 만들어야 해. 근데 브로콜리? 아무도 좋아하지 않을 건데. 안 돼. 아, 왜 이래? 나한테 이걸 던진 거야? 브로콜리? 별론데. 좋아, 좋아. 맛있는 걸로 해야지. 완성. 뭐가 나왔을까? 키위야. 최고지. 키위 껍질을 벗기고 잘라서. 좋았어. 이제 이걸 블렌더에 넣고 갈아줄게. 조금 기다려주면 키위 스무디가 완성될 거야. 잘 갈렸어. 오, 안 돼. 왜 브로콜리를 여기다 넣은 거야? 그럼 이걸 어쩌라고? 브리트니 잠깐. 나는 젤리를 좀 만들어야 해. 우와, 멋지다. 딱 내가 원하던 거야. 예쁜 다이아몬드 모양 병을 가져와서 안에 모든 마멀레이드를 넣고 훌륭해. 다이아몬드 벌집에서 나온 파란 꿀을 넣어줄 거야. 마멀레이드 병에 꿀을 부어준다. 가득가득 부어줄게. 와, 가득 찼어. 정말 멋지게 됐지? 이제 얼리기만 하면 돼. 오, 완벽해. 우와, 피비, 너 뭘 만들었어? 진짜 예쁘다. 나는 루비를 조금 만들어 볼 거야. 병에 부어주고 딸기 스무디를 넣어줄게. 오, 색깔이 정말 예쁘다. 영롱해. 빨간 쿨도 추가할게. 진짜 색깔이 예쁘다. 병 끝까지 부어주고. 브리트니, 내 스프레이 좀 써도 돼. 고마워. 나도 내 스무디 병을 부어야겠다. 조금 만들어보자. 가득 부었어. 나와라. 오이네. 근데 이걸 어떻게 하지? 오, 먹을 시간이다. 나 배고파서 돌아가시겠어? 그럼 오이는 어떻게 한다? 없어도 돼. 병을 얼리자. 자, 먹어보세요. 뭘 만든 거야? 우와, 완전 깜짝이네. 모든 젤리가 진짜 재밌게 생겼다. 어디서부터 보지? 그래, 초록색부터 해보자. 완전 독특하게 보이는데. 어디? 한 입 먹어볼까? 맛은... 우와, 별로야. 브로콜리가 가득 들었어. 그 다음 빨간 젤리로 맛보자. 어디 잘 나오네. 한 입. 오, 진짜 맛있는데? 오, 근데 좀 차가워. 아, 내 이빨이. 이게 뭐지? 우와, 루비색이야. 대박인데. 마지막 젤리가 하나 남았네. 이것도 먹어봐야지, 당연히. 마멀레이드가 들어있다. 먹어보자. 우와, 진짜 맛있는데? 오, 끝내줘. 멈출 수가 없어. 초록색은 별로였고 빨간색은 좀 이상하지만 파란색이 제일 맛있었어. 브리트니 승리! 야호! 내가 이겼어. 나 너무 행복해. 고마워요. 우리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함께해 주시고요. 또 만나요. 안녕!